안녕하세요. 지금 제가 어디 있냐면요, 부산역. <laughs> 부산역에 도착했습니다. 내일로에서 네, 겨우 이렇게 와가지고 도착했는데, 열차 탔을 때 약간의 우여곡절이 있긴 했었는데, 약간. 근데 어떻게든 잘 해결돼가지고 이렇게 여기로 오게 됐어요. 이제 부산에서 좀 많이 돌아다녀 봐야죠. 하면서 중간중간에 유명한 그 위치나 이런 데 갔을 때 혹이라도 뭐 좀 특별한 부분들이 있을 때 언제든지 짧게 방송이 아니라 녹화해가지고 올릴 예정입니다. 네, <laughs> 진짜 아까 예약이 안 될 뻔했잖아요. 그러니까 열차를 탔는데, 아니 열차를 탄 게 아니라 좌석 번호가 없는 거예요. 그 KTX 좌석 지정을 했는데, 그래서 막 진짜 식겁해가지고, 근데 어떻게 해서 겨우 예약해가지고 지금 와서 이제 그 캐리어 이제 그 숙소에다가 맡겨놓고 지금 이 자리에 있습니다. 네, 부산의 도시 풍경. 사실 서울과 별 다를 바가 없죠. 네. 지금 <laughs> 머리가 너무 산발이긴 한데, 원래부터 좀 산발이 자주 되긴 하는데, 어쨌든 다음에 다시 한번 연락이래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